이번에 for문 한번 해볼게요. for문. 자, 잘 보세요. 이렇게 하면 몇부터 몇까지 출력되죠? 1부터 9까지. 요거 바로 안 나오신 분들은 while문 다시 하고 오셔야 됩니다. 자, 출력해보면 1부터 9까지 잘 나오고 있죠. 그 다음 요렇게 하면은 1부터 10까지 나오겠죠. 왜냐, 요거는 포함된 거까지니까요. 자, 요거를 제가 이제 for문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저는 요거를 0부터 <coughs> 해볼게요. 0부터. 이렇게. 자, 그리고 요거는 0부터 9까지. 자, 이렇게 하면 0부터 9까지 나오죠. 지금 0부터 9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잘 보세요. 이거는 while문 버전. While문 버전. 그 다음 print 얘는 for문 버전. 이렇게. 자, for문 끝났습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While 1부터 9까지 나오고요. 그 다음 for문 1부터 9까지 나옵니다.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? 자, for문은 뭐냐면요. 얘도 while문 같이 똑같은 반복문입니다. for도 반복문인데 잘 보세요. Range 한번 보실게요. Range. 자, range는 뭐냐면 범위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이게 제가 10이라고 써놨죠? 그쵸? 그런데 잘 보시면은 10이라고 썼는데도 불구하고 9까지밖에 안 나왔습니다. 9까지. 그쵸? 자, 이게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요. 우리가 자, 우선 여기 for문 쓸 때 시작값 정했나요? 시작값. 몇부터 시작해라 이거 적었나요? 안 적었죠? 그쵸? 그럼 무조건 0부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이 range 안에 쓴 거는요. 이 전까지만 가는 거예요. 이 전까지. 이해되실까요? 그래서 만약에 나는 10까지 출력하고 싶다 하시면 여러분이 11까지는 써주셔야지 10까지 나옵니다. 이해되실까요?
자, 그래서 만약에 10이라고 했을 때 1부터 아니 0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0이 이 i 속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출력을 해요. 다음 1, i 들어가고 출력하고 2, i 들어가고 출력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0부터 몇 가지? 9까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. 이렇게. 자, 그런데 만약에 나는 1부터 시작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요. 이 시작값을 앞에다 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1부터 9까지 나와요. 자, while에서 1부터 9까지 나왔죠. for문도 1부터 9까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딱히 안 정하면은 그냥 0부터 시작인 거고 이렇게 정해주면은 얘부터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얘는 항상 중간에 있는 건데 그 전까지만 가요. 전까지. 자, 그럼 또 하나 뒤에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써주게 되면은 얘는 이 보폭을 의미합니다. while문에서 우리 여기 보폭 써줬죠. 그쵸? 몇씩 증가해라 이런 게 이 뒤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시작, 끝, 중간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들어갑니다. 자, 그러면 2라고 쓰면요. 자, 2부터, 자, 요거는 2부터 시작해서 몇 가지? 9까지 가는데 2씩 증가를 할 거다 라고 하면은 얘는 짝수만 나오겠죠. 보면은 2, 4, 6, 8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근데 왜 10까지가 아니죠? 왜 10까지 안 나왔죠? 10도 짝수인데?
10까지.
그쵸. 10 전까지니까. 만약에 10까지 하고 싶었으면요. 여러분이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해야지 비로소 출력을 했을 때 자, 보시면 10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죠. 요거 굉장히 많이 헷갈리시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꼭 잘 생각을 해서 쓰셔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 잘 보세요. 요 앞에 쓰는 게 시작값이고 그 다음 요게 끝값이라고 했죠. 뭐 보폭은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. 안 쓰면요 그냥 일씩 증가를 합니다. 자, 그런데 요렇게 하고 요렇게 쓰면은 얘는 10부터 0까지 거꾸로 실행되는 거죠. 그쵸? 근데 우리 거꾸로 세는 거 했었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안 됩니다. 아마 무한반복 되겠죠. 왜냐? 지금 시작값이 커야 돼요? 끝값이 커야 돼요? 보통은 끝값이 큰데 지금 시작값이 더 크죠? 그래서 거꾸로 가게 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다 마이너스 1 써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
그러면 10부터 시작을 해서 0을 향해 마이너스 1씩 이렇게 증가를, 아니 감소를 하는 거예요. 감소. 반대로 back step을 하는 거죠. 그 다음 당연히 1까지 나온 이유는 0이라고 썼으니까 0 전까지만 나옵니다. 마이너스 2로 하면은 마이너스 2씩 감소를 하겠죠. 자, 그 다음 마지막 하나. <clears throat> 이것도 한번 볼게요. for문 리스트 버전. 그래서 만약에 제가 A에 리스트하고 10, 20, 30. 자, 리스트를 만들면 또 다른 버전입니다. 이거 우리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도 리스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자, 똑같은 리스트입니다. 아무튼 원래 우리가 리스트에다 이렇게 넣고 뭐 10 이렇게 넣었었죠. 아니면 10, 20, 30 이렇게 넣었는데 이렇게도 리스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요거를 출력하는 방법. <coughs> 자, value in A 끝입니다. Value in A 해서 10, 20, 30 A list. 요렇게가 안 되나? 원래 됐었는데. 요렇게 할게요. 그냥 요렇게 안 되나 보네요. 자, 그냥 우리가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이 리스트 안에 값 몇 개 들어있죠? 3개. 그러면 여기에 반복문이 몇 번 실행된다? 3번 실행된다. 그래서 A를 돌면서요, 이 A 안에 있는 값이 이 V 안에 들어갑니다. 뭐 V로 한 이유는 딱히 없어요. 그냥 value에서 V라고 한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우리가 리스트에 값을 3개 넣었으니까 얘는 3번 반복을 하게 되고요. 만약에 40이라고 해서 추가를 하게 되면은 4번 반복을 하게 됩니다. 만약에 데이터가 100개가 들어있으면은 100번 <laughs> 실행되겠죠. <coughs> 그 다음 다른 방법으로도 한번 호출해 볼게요. For i in range 하고 len a, 다음 print i 이렇게도 가능합니다. 자, 여러분 len이 뭐였었죠? 길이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이 len은 우리한테, 자, 지금 데이터 몇 개 있죠? 4개. 4개 들어오면은 얘가 이렇게 바뀌죠.
그쵸? 그쵸? 근데 40까지 나오나요? 자, 요거 0, 1, 2, 3밖에 안 나오죠? 0, 1, 2, 3. 이 위에 있는 거는 요거고요. value 이거 한 거고 밑에 for문에 0, 1, 2, 3밖에 안 나옵니다. 이 방번호밖에 안 나오죠. 그쵸? 그래서 만약에 인덱스가 아니라 정말 방번호를 출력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그러면 10, 20, 30, 40이 나오는 거죠. 맨 처음에 10 들어가고 그 다음 20, 30, 40, 0, 1, 2, 3이 여기 순서대로 들어갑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 요런 방법도 있습니다. 반대로 40, 10, 20, 10, 아, 40, 30, 20, 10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. 자, 이거는 len이라고 써줄게요. len a 라고 한 다음에 len a 그 다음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. 자, 우선 한번 볼게요. 자, 40, 30, 20, 10 이렇게 나왔죠. 뭔가 약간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잘 보세요. 여러분, 이 len이 우리한테 뭘 반환하죠? 1? 길이. 그쵸? 그러면 지금 길이가 몇 되죠? 4. 그러면 4 마이너스 1은 3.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 마이너스 1까지 라고 하면은 몇 가지 가죠? 그쵸? 0. 그걸 뭐다? 거꾸로 가겠다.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. 그러면 3, 2, 1, 0 이 순서대로 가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우리가 0까지 간다고 해서 0이라고 해버리면은 그 전까지는 안 가니까 <coughs> 마이너스 1까지 해줘야지 이제 0까지 출력이 가능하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for문이 좀 더 쉽습니다. 그래서 보통은 while문을 잘 안 쓰고 이렇게 for문을 많이 써요. 자, 이제 요런 개념을 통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